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 아, 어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자분이세요?
네.
빨리 구라칠래? 너 남자지?
네?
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해요. 아, 진짜 죄송해요. 아, 제가 진짜 남자인 줄 알았어요. 순간 처음에. 아, 죄송합니다. 진짜. 아, 죄송해요. 진짜로. 아, 죄송합니다. 진짜. 아, 순간 놀랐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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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예.
야, 야, 야.
예, 예.
여기 인천 사는 새끼 있지?
인천 사는 새끼요?
어.
아니요. 저 인천 안 사는데요.
너 안씨잖아.
에? 뭔 씨요?
안씨. 안씨.
정신병 있으세요? 갑자기 뭐 안시예요?
너 아니야?
여기는 이중인격 컨셉인가 보다.
뭐? 정신병 있어요? 어?
이번 만나면 죽이.
어, 다 뒤졌어 너희도. 난 장첸이야. 어. 보자, 좀 이따 보자고.
Look at me now. 아, 야, 니 왜 걸로 가?
아니 이거 씨발 스쿼드 맞냐 이거?
어? 아니, 오라고, 일로.
안 가요. 삐졌어요.
어? 앵게. 일로 오라고.
삐졌어요.
어? 아, 밀배 혼자 내는 거 개오바야.
삐졌어요. 아, 감사합니다.
개오바 잼지.
도네이션.
어때 핵인 척하기?
아, 도네이션 감사합니다.
개오바 잼지.
아, 좀 닥치세요. 어, 여자분 죽는다.
개오바 잼지.
아, 새끼 또 또라이네 이거 또. 아, 저 어떡하지? 저 새끼 목 닦는다 내가. 저 새끼는 진짜. 감사합니다. 아, 뭐야? 아, 이 새끼 여자 살리러 가네?
나와, 바다로 나와.
야, 조용히 해봐.
나와.
조용히 해보라고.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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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아, 닥치라니까? 닥치라고. 어? 야. 아.
아루아루라루라.
아, 씨발.
Let's get out, let's get
네.
아니, 여기 사람 있다고요.
out,
조용히 좀 해주세요.
get out. <clears throat> 네가 사람이 있던데 알바 아니. 어, 나는 그저 내 친구를 찾으러 왔을 뿐. 가지야? 여기 가자.
감사합니다. 이게 복 받은 거야, 형?
원래 총 뭐 먹었?
형. 난 정신적인 사람들 가고 싶어.
그거 줘.
진짜.
이라 그거 줘.
어, 진짜로. 나 진짜 계속 이상한 애들 만났어.
저기 구급상자 있으세요?
네, 있어요. 저한테 오세요.
1번님. Look at me now, I can't again.
오, 씨발.
걔 여기까지 가.
와, 내 플레이가 오졌어.
여기까지 가.
쌀 뻔했어.
오디오가 빌 틈이 없다. 방송 배워야겠다.
가자.
키읔 키읔.
아, 님들 3kill 했어요. 걔 레전드죠? 여기 와서 템 드세요. 여기 지금 AK랑 카고팔이랑 M16이랑 M4랑 94이랑 다 있거든요? 와서 좀 드세요.
네, 네.
여기 지금 3렙 가방도 있으니까 여기 빨리 와서 드세요. 빨리 빨리. 여기 사람 안 오니까 빨리 오세요. 개구라죠? 없어 병신들아. 없어. 그딴 거 없어요. 와서 다 뒤지세요. 내 개가 될 새끼들이야. 내 개가 돼야지. 온다. 내 먹이가 온다. <laughs> 먹이가 온다. 먹이가 오고 있어요.
4번님이신가요?
아, 네. 4번 맞습니다. 저기요. 근데 진짜 여자세요? 남자세요?
네, 저 여자예요.
<laughs> 아니, 그니까 좀 일단 빨리 오셔 드세요.
남자 같은데 말하는 게.
오셔서 드시고. 아, 일단은 구상 없으시면 저한테 오세요. 제가 드릴게요. 원피스를 찾았다. 살고 싶나? 살고 싶어? 빨리 말해.
죽여 병신아.
죽여! 죽여, 죽여, 이 새끼들.
죽여요.
죽여.
죽여, 죽여.
살고 싶나? 너 살고 싶어?
버릇없는 새끼들.
프라이팬 줬어?
죽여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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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총 버려. 그럼 살려줄게.
죽여. 죽여.
오케이. 너는 좀 닥치고.
죽여.
죽여?
죽여.
진짜로?
죽여.
알았어. 뒤지세요. 죽여?
예, 알겠어요.
빨리 말해. 죽여봐라.
네 맘대로 해요.
살려줄게.
알았어요. 잘할게요.
아, 역시 착하지.
9, 9, 3 줘요.
구라야.
아, 기본지.
구라야. 저기요. 남자야 여자야? 솔직히 말하면 살려줄게.
여자예요.
진짜 여자야?
네.
지금 구라 같은데.
죽여, 죽여, 죽여.
아니 근데 여자라니까 살려줍시다. 근데 여자를 어떻게 죽여요 제가. 저는 여자를 죽일 수 없는 남자예요.
씨발.
살아나시고요. 저기요. 잘 가요. 저분이 죽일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. <laughs> 아, 왜 그래?
씨발. 고추 달리 새끼야.
<laughs>
개새끼. 좀 무기 센 게 없나, 이거? 내가 살려줄게.
살려줘요? 마라.
어, 말아. 다음 게임하러 가야겠다.
알았어, 잘 가. 어디 여자를 죽일 수 있어.
죽여라. 미친 새끼야, 이거 고추 달리다 가기는 뭔 여자야?
어? 여자래잖아. 그걸 못 믿어?
야, 네가 마무리해라. 당신이 마무리하세요. 주먹으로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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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헤드샷. 좋구요.
똑같은 새끼들이.
절 10번 해봐. 옳지, 옳지. 가자. 나랑 듀오로 우승하자. 콜? 콜? 가자. 타. 여자랑 데이트하고 개 좋고요. 오늘 저녁은 스테이크 쌀래요? 저기요. 저기요.
네.
저랑 같이 스테이크 써실래요? 저 아웃백 10만원짜리 상품권인데.
아,
써실래요? 마실래요? 저 레이 오더거든요? 레이 있는 남자예요? 어떠세요?
치킨 먹으면
치킨 먹으면 스테이크 써주는 거야?
오고.
가자! 저 레이 있는 남자예요. 할부 3년 끊었거든요? 월 13만원씩 나가요. 그래도 풍족한 인생 살고 있어요? 어떠세요? 오,
Look at me now, not too much okay.
넌 좀 닥치라.
어짜구 저짜구 too much okay.
와, 이 새끼 진짜 정신병.
막 개새끼야.
오, 씨발.
<laughs>
<laughs> 병신아.
야, 미안하다. 한 번만 살려주라. 이 개새끼야. 살리라고, 이 개새끼야. 아, 진짜 죄송해요. 형님.
야,
네, 형님.
야, 레일을 3년 할부를 끌면 얼마나 그지 새끼인 거냐?
씨.
아, 야, 우승 3년 애 먹었다, 야. 아, K7도 아니고?
형님.
어, 얘기해라.
사실 남자인 거 알고 있었어요.
어,
근데 여자라니까 믿었어요.
그래. 일로 와, 들어와봐, 들어와봐.
아, 형, 한 번만 살려주세요. 아, 진짜. 형 살았어. 살았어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진짜 살았어. 살았어. 나 살려라, 빨리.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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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, 빨리, 병신아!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병신아, 살리라고! 어디가!
빤스런.
가지마! 가지마! 개새끼야, 이거! 씨발, 새끼.
야, 단파도 같이 할래? 단파도 같이 할래?
그래, 알았어. 한 판만 더 하자. 같이 하자. 진짜 나 초대해.
그럼, 기다려봐.
야, 나 살려.
아, 야, 야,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아, 들어와봐.
빨리 살려, 빨리 살려. 살리라고!
아, 진짜 같이 할 거야? 아, 진짜 같이 할 거야?
아, 같이 한다고. 같이 한다고. 아, 병신아, 진짜.
아까 진짜 단파 초대할게, 그냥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살려.
장, JH 5409, 5409. 아까 살게, 살게.
김오지네. P1, 1, 한 칸 대스네.
아, 이 피 봐봐. 피 봐봐.
감사합니다, 진짜. 우리 다음 판에 저 초대 주세요.
네. 네.
오케이, 초대할게요, 형님.
안해, 이 새끼야. 꺼져.
네, 알아요, 비용씨.
아우, 기맞지. 잘가? 너 같은 새끼는 빡치기가 최고야. 야, 나 안 나가냐?
어허, 그러면 안 돼.
나가, 빨리.
Every day, 어떻게 Look at my lazy, broken love game. 뭐라고? Look at my pussy love game. 아, 예.
차단하면 돼, 사실. 사이코패스 새끼 저거. 저 새끼는 저를 능가하는 사이코패스예요. 진짜. 거의 찬양님급.
Look at me, look at my game.
어우, 씨발.
뭐, 정들었다. 개새끼야.